가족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헌신하신 만세맨의 사랑하는 선배 최용호 선배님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원입니다. 영원한 친구 정정대, 그리고 자랑스러운 서석고등학교 십오 회 동문 모두는 우리 최용호 선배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부디 아픈 몸 불굴의 의지와 긍정적인 선배님의 마음으로 하루빨리 건강을 완쾌하기를 우리 모두는 기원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최용호 선배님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사랑하고 응원하는 최용호 선배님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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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응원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형님 사랑합니다.